안녕하세요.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 미국 애플 홈페이지에서 아이폰13 프로 맥스를 직구하였습니다. 저는 9월 17일 날 아이폰13 프로 맥스를 1199불에 예약 구매하였고요. 몰테일 배대지를 통해서 드디어 받았습니다. 개천절 주말이 많이 껴있어서 조금은 늦게 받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정식 출시보다 며칠 일찍 받았습니다. 자, 이제 개봉을 해볼게요. 자, 드디어 와, 아이폰13 프로 맥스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저는 기존에 아이폰 7 플러스를 사용했는데 너무 깨끗하게 잘 써서 고장이 안 나요. 진짜로 5년 동안 썼는데 교체를 굉장히 고민하다가 이번에 13 프로 맥스가 카메라 기능이 너무 좋아져서 구매하였습니다. 자, 개봉을 해볼게요. 자, 아이폰이 이제 비닐 포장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거의 종이 포장 느낌으로 있고요. 자, 앞면은 진짜 같아요. 되게 실물 느낌에 만져보면은 윤곽이 느껴져요. 자, 아이폰 사진이 앞에 있는데 되게 만져보면은 되게 입체적이에요. 이 카메라, 이 네모 선 또 입체적으로도 만져져요. 되게 재밌게 잘 케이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개봉실이 이런 식으로 종이로 바뀌었어요. 자, 한번 뜯을게요. 자, 아이폰13 프로 맥스 미국 직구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종이 찢는 것보다 약간 스티커 같은 거 뜯는 느낌이 강해요. 이런 식으로 뜯을 수 있고요. 자, 아래쪽도 뜯어볼게요. 네, 아래 위 다 뜯었고요. 자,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아, 잘 열려요. 이렇게 딱 열리면 아이폰13 프로 맥스가 들어있네요. 자, 뚜껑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보호하는 이런 종이가 있고요. 이번에 제품은 색깔이 다 기존에 있는 색이랑 비슷하고 유일하게 시에라 블루만 좀 기존에 차이가 있어서 저는 시에라 블루로 구매하였습니다. 색깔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네요. 이게 하늘색 같지 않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진하게 보이고 어떻게 보면 또 되게 연하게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쪽은 이런 식으로 약간 이 블루 느낌이 있긴 있어요. 자, 카메라 렌즈가 진짜 커요. 아, 요새 진짜 이 커진 느낌이 나고요. 이 렌즈 섬의 이쪽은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약간 이런 높이가 있고 그 위에 렌즈 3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라이더 센서와 위쪽에 플래시가 있고요. 아, 진짜 커요. 진짜 이 렌즈 쪽 보면은 되게 큰 느낌이 나요. 진짜 와, 커요. 이 위쪽에 이쪽에도 안테나 선이 하나 있고 이쪽 안테나, 이쪽에 진동이랑 벨, 그 다음에 볼륨 키가 있고요. 밑에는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그 밑에도 이 안테나 라인이 있고요. 자, 반대쪽은 이쪽이 전원 버튼이 되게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 그 위에도 안테나 라인이 있고요. 안테나 라인이 많습니다. 하단에도 안테나 라인이 있고, 이 미국판에만 유일하게 있는 이쪽에 5G 중에 고속을 지원하는 5G 망을 잡는 안테나가 여기 따로 있어요. 미국 버전에만 이 안테나가 있어요. 자, 하단에는 스피커와 충전 라이트닝 포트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앞에 액정. 자, 이런 식으로 액정을 이렇게 하면 딱 액정이 나옵니다. 아, 이뻐요. 아, 진짜 화면이 크고 강활합니다. 좋네요. 7 플러스도 처음 샀을 때 큰 화면이었는데, 아, 비교가 안 돼요. 화면 크기가 진짜 비교 안 돼요. 본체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화면이 엄청 차이가 나요. 자, 본체는 이 정도 이뻐요. 그리고 무게도 좀 묵직합니다. 뭐가 들어있나, 이 얇은 케이스 안에 뭐가 들어있나 마지막으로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충전 케이블은 주네요. 자, 라이트닝 충전 케이블이고 끝쪽은 USB 타입 C짜리로 USB-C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케이블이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 이쪽에는 항상 있는 스티커가 있지 않을까요? 자, 안에 보니까 유심 트레이를 열 수 있는 이 핀, 유심 뚜껑을 여는 핀이 있고요. 이거는 뭐 이런 아이폰에 관련된 이런 뭐 유의사항 같은 거고, 스티커 항상 들어있는 애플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끝이야? 아, 진짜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이쪽은 끝이에요. 여기 끝, 진짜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충전기도 안 넣어준다고 했는데 진짜 없고요. 끝이에요. 엄청 간단합니다. 아, 너무 썰렁하네요. 자, 개봉기 아주 간단하게 개봉했어요. 뭐 더 이상 개봉할 게 없어요. 이어폰도 없고 그냥 핸드폰 하나 들어있어요. 커요. 묵직합니다. 화면 크고 좋아요. 일단 개봉기는 여기서 마칠 거고요. 제가 한 번 더 사용하고 아이폰 13 프로 맥스에 관련된 컨텐츠를 계속 촬영하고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아직 구독자도 너무 없고 너무 보잘것없는 유튜버지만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힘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은 컨텐츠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